자, 우리 갈챙이 여러분들 레하 반갑습니다. 디지몬 마스터즈 BJ 갈릴레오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네, 오늘은 또 공략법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뭘 배웠습니까, 여러분들? 빨리 생각해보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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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습! 자, 스사노 문진이 좋은지에 대해서 알아봤고, 제가 그 전에 액세서리도 알아봤고요. 오늘은 디지바이스와 관련된 얘기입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뭐 제가 공략법을 따로 올려드리지 않아도 대부분 뭐 액세서리, 실, 뭐 이런 것들은 너무 기본적인 거고 유튜브에 많이 정보가 많아가지고 그냥 뭐 어느 정도 하고 계실 거예요. 아, 물론 이것도 올려드릴 건데요. 실 관련해서. 근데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이 디지바이스를 조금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 디지바이스가 그냥 보셨을 때 밑에 문양이 예뻐서 끼기보다는 효과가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해야 되는 spec up의 수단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디지바이스를 뭐 어떤 걸 끼면 좋고, 이 디지바이스가 왜 좋고, 이 디지바이스를 얻기 위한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 그 다음 시간에는 또 이제 디아크를 얻는 방법을 알아볼 거고, 디아크를 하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또 레이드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제 채널에는 데리퍼 레이드 영상이 없어요. 그래서 그거 올려드릴 거고, 오늘은 일단은 이 밑에 보이는 문장 디지바이스, 즉 시작의 디지바이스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진정한 디지바이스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시다 보면 이렇게 tamer 밑에 뭔가 문장 같은 주인공들의 그런 옛날 문장 문양이 있는 걸 봤을 겁니다. 보시면서 이거 갖고 싶다, 이거 멋지다 라는 생각 한 번씩 해보셨을 텐데, 이 문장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단순히 뽀대용이 아닙니다. 진짜 효과도 되게 좋고 해서 이거를 꼭 만들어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던전을 가셨을 때도 딜이 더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일단 효과를 먼저 알려드리자면, 이 용기의 디지바이스거든요. 이게 이제 진정한 디지바이스를 까게 되면 랜덤으로 용기의 디지바이스, 뭐 사랑의 디지바이스, 이제 옛날에 어드벤처 주인공들 그 디지바이스 문양을 주는데요. 저는 운 좋게 용기가 걸렸습니다. 자, 멋있죠? 그래서 효과를 보면 이게 백신 속성 피해가 최대 10%고요. 빛속성 피해가 15%입니다. 그러니까 왼쪽 걸 보면은 빛속성 피해가 약 30% 더 들어가게 되고요. 백신 속성 피해가 20%가 들어가게 되니까 합치면 50%. 그러니까 딜이 거의 절반 이상은 세지는 겁니다. 이거 진짜 무조건 해야겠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만드는 법 알아볼 건데, 초보자분들은 일단은 맨 처음에 도쿄 오다이바 메인 퀘스트를 미시다 보면 분명히 이 디지바이스를 얻게 될 겁니다. 자, 시작의 디지바이스를 얻게 될 거예요. 이 시작의 디지바이스를 가지고 저희가 조금씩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방식인데요. 먼저 다트 본부에 있는 이 데이터문을 찾아오게 되면 디지바이스 제작 문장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시작의 디지바이스부터 진정한 디지바이스가 이렇게 있죠. 보시면. 자, 그러면은 일단 시작의 디지바이스를 저희가 레벨 2까지는 업을 해줘야 돼요. 기본적으로. 왜냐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려운 던전, 그 상위 던전을 가기 위해서는 진디바가 필요하지만 일반 사성수 던전까지만 가려면 시작의 디지바이스 레벨 2만 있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를 만들려면 보시면 진화의 정수란 게 필요하고, 그리고 진화의 파편이 또 필요하고요. 그리고 진화의 정수도 필요하고, 진화의 조각도 필요하고, 이제는 뮤티스몬의 디지코어가 필요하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것들은 제가 나중에 어디서 얻는지 한꺼번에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 친구들 만들었으면 모험의 디지바이스를 만들어야 되고요. 여기 보니까 또 디지몬의 생체 에너지, 디지털 에너지도 필요하고, 감염 바이러스도 필요하고, 진정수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모디바 2, 진정수 필요하고, 데드메라몬의 디지코어, 이건 어디 있냐면 여기 보시면 있습니다. 디지코어 이렇게도 있고요. 보니까 절대 진화의 정수 이것도 만들 수 있거든요. 절대 진화의 정수 보니까 진화의 파편, 진화의 조각도 필요하고요. 모디바 2를 가니까 이제 극악의 디지코어 또 여기서 만들 수 있습니다. 극악의 디지코어, 메티스몬의 디지코어랑 감염 바이러스랑 데드메라몬 디지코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메티스몬의 사념, 진화의 정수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모디바 2를 만들고 나면은 여기서 이제 또 진화의 정수랑 베놈 메티스몬의 도끼랑 농축된 어둠 에너지 여기도 보시면 나와 있거든요. 메티스몬의 디지코어, 데드메로 디지코어, 메티스몬 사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걸 하게 되면 이제 진정한 디지바이스를 얻게 되고, 진정한 디지바이스를 까게 되면은 랜덤으로 이렇게 이제 저희가 얻을 수 있습니다. 보시면 진정한 되게 종류가 많아요. 용기, 우정, 사랑, 순수, 지식, 성실, 희망, 빛의 디지바이스, 친절, 운명, 기적의 디바이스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충 어떻게 하시는지 알 거예요. 그러니까 시작의 디바이스 레벨 0을 두고 와서 필요한 이 재료들을 이렇게 얻어서 업그레이드 시켜주면 되겠다. 그럼 이 재료들을 대체 어떻게 얻냐 라고 물어보실 텐데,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왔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쨌든 이 진디바를 얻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숏레이드, 롱레이드를 엄청나게 열심히 해주셔야 됩니다. 자, 숏레이드, 롱레이드. 간단히 말해서 이제 레이드를 하는 것인데, 이 레이드가 뭐 진디바를 만들기 위한 목적도 있겠지만 돈벌이도 되게 잘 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이 레이드 안 하면 사실상 손해입니다. 그래서 시간 되실 때는 무조건 레이드를 해주는 게 좋고요. 레이드 보상으로는 공통적으로 랜덤으로 진화의 정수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상금 몬스터 카드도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뭐 디지몬알 이런 것들 들어오게 되는데, 사실 여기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제 중요한 재료들이죠. 진화의 파편은 빛의 언덕에 있는 아큐라몬이랑 빛의 언덕에 있는 만몬을 채취를 해야 되고요. 진화의 조각 같은 경우는 시부야 팬텀몬, 시부야 랜덤몬한테, 레어몬한테 이렇게 뜨게 됩니다.
자, 그리고 묘티스몬의 디지코어는 시부야 묘티스몬, 미나토구 묘티스몬이랑 빅사이트 묘티스몬 이렇게 돌아야 되고요. 그리고 감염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빅사이트에 있는 다크 티라노몬을 해야 되고, 디지털 생체 에너지 같은 경우는 오다이바 오쿠아몬을 해야 되고, 디지털 에너지 같은 경우는 오다이바 그라운드 드라몬을 처치를 해야 됩니다. 저 보시면 제가 옆에 롱레, 숏레, 롱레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이 밑에 있는 친구들은 무조건 롱레에서만 포함되기 때문에 롱레를 무조건 돌아줘야 되는 친구들이고요. 그리고 이 네 마리 이렇게 이 친구들을 잡는 거예요. 저희가 숏레이드라 하거든요. 이 친구들은 숏레이드면서 동시에 롱레이드까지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진화의 파편이랑 진화의 조각 좀 빨리 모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숏레이드, 롱레이드 둘 다 참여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얻을 수 있고, 자, 아까 보니까 여러분들 또 재료가 뭔가 눈에 익지 않았던 그런 재료들이 있었습니다. 보시면 자, 데드메라몬의 디지코어, 이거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도쿄 오다이바 메인 퀘스트 탑이면 도쿄타워 전망대라는 티켓을 주거든요. 거기에 있는 데드메라몬을 처치하면은 랜덤으로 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 묘티스몬의 사념은 후지TV 옥상에 있는 엔제루몬한테 통해서 들어가는 거기에 있는 묘티스몬을 잡으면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여기 보시면 자, 이제 저희가 이제 진디바 올라갈 때 베놈 묘티스몬의 도끼가 7개 필요하잖아요. 이 친구는 오다이바에 있는 베놈 묘티스몬을 처치하게 되면 얻을 수 있는 그런 보상입니다. 이것도 다 랜덤으로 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레이드도 돌아야겠지만 이렇게 던전, 오다이바에 있는 전망대에 있는 데드메라몬, 그리고 후지TV에 있는 묘티스몬, 그리고 오다이바에 있는 베놈 묘티스몬을 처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 레오님 이게 과연 쉬울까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 많은데 옛날보다는 많이 쉬워졌어요. 파티 자체가 되게 딜도 빨리 넣고 잘 나오기 때문에 옛날보다 쉬워지긴 했는데, 여러분들 어차피 최소 스펙은 맞춰야 되는데 이 최소 스펙도 제가 알려드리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디지바이스를 얻기 위해서 어떠한 재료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알아봤고, 결론은 뭐냐면 여러분들 일단은 초보자분들은 다 필요 없습니다. 숏레이드, 롱레이드 하면서 열심히 재료들 이렇게 모아두시고요. 이제 보스를 잡아야 하는 이런 재료들은 나중에 여러분들 티켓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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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놔야 돼요. 이것도 랜덤으로 뜨기 때문에 거의 티켓 한 200장, 300장씩 모아놔야 되거든요. 일단은 티켓을 모으고 지금은 숏레이드, 롱레이드 열심히 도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CD바 2까지만 하시고, 정석적인 루트는 CD바 2를 쓰다가 나중에 바로 진디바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이게 모디바 2랑 진디바랑 효과는 같지만 모디바 2는 밑에 문양이 뜨지 않습니다.
저희는 폼생폼사이기 때문에 밑에 무조건 문양이 떠야겠죠. 그래서 저에게는 모디바2 따윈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디바2는 건너뛰시고 일단 CD바 1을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진디바로 넘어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디테일하게 계속 올려드릴 겁니다. 그 다음 시간은 디아크 만드는 법이랑 데리퍼 레이드 하는 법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실 알려드리고, 그 다음 시간쯤 되면 여러분들이 언제쯤 돼야지, 내가 어느 정도 되어야지 이런 던전들을 갈 수 있을까라는 그런 세부적인 내용도 올려드릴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오늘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재료들 위주로 좀 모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되겠죠. 일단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이만 물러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안녕.